스키와 스노우보드 활동을 더욱 안전하고 쾌적하게 만들어줄 최고의 방풍 고글을 찾고 계신가요? 톰디어 에이치디 더블렌즈 방풍 스키고글은 듀얼렌즈와 방탄렌즈로 선명한 시야를 제공하며 자외선 차단과 김서림 방지 기능이 탁월해 눈부심 없이 안정적인 시야를 유지시켜줍니다. 아시안핏 디자인으로 남녀 모두 편안하게 착용 가능하며 공기순환 시스템이 습기와 땀을 효과적으로 배출하여 장시간 착용에도 쾌적함을 유지합니다. 폴리우레탄과 티피유 소재로 견고하면서도 유연한 프레임은 충격에 강하고 착용감이 뛰어나 많은 사용자들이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특히 안경 착용이 가능해 다양한 사용자층에게 적합하며 주간용으로 최적화된 성능이 돋보입니다. 안전성과 편리함, 그리고 뛰어난 내구성을 갖춘 이 제품은 스키와 스노우보드 애호가들의 필수 아이템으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